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다 되는 시간입니다. 잔뜩 흐려 있고요. 조금 전에도 큰 비가 내렸습니다. 어저께는 오후 늦은 시간부터 이제 바람, 좀 뭐 소형 태풍급은 좀 미치지 못합니다만은 돌풍적인 바람이, 비바람이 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밭이 완전히 다 뒤집어졌는데 이렇게 뭐 수수 같은 쓰러지고요. 어, 지금 뭐 야콘도 완전히 다 지-, 뒤집어졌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이게 제주도의, 어, 날씨입니다. 좋다가도요, 이렇게 어, 남서풍 정도 불어가면 이제 이렇습니다. 봄 가을에 있었는데 올 가을에는 그렇게 없었는데 이렇게 불었습니다. 그리고 연휴가 시작됐는데요. 가시는 길 오시는 길 조심하시고요. 연휴 기간 건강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 운전들, 장거리 운전하신 분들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얘기 효과 최고 삼십 년 권장 해온 증식 미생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앞서 증식과 배양이라고 하는 미생물 사용 방법, 활용 방법 차이가 있다, 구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 농업에 아마 미생물 쓰시는 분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아마 증식 미생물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증식 미생물이라는 용어랄까, 뭐 그냥 미생물 사용할 때 뭐 증식이다, 배양이다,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김치를 얘기할 때 발효식품이다, 숙성식품이다, 뭐, 뭐 기분에 따라서 아니면 뭐 나갈 때 들어올 때 뭐 그 자리에서 각각 다르게 쓰는데요. 미생물 역시도 이제 증식과 배양 구분 없이 사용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증식은 뭡니까? 액상에서 영양 배지를 넣어서 영양원이죠. 설탕이나 감자 같은 그런 것들 단순한 영양만 되는 걸 넣어서, 어, 숫자를 증가시킨 늘린 거를 이제 증식 미생물이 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배양은 뭐냐? 서식 영양 배지를 넣어서 미생물을 증가시키는 방법. 그러니까 영양원만 쓰는 거를 이제 증식 미생물, 서식 영양원을 넣어서 미생물을 늘리는 거를 배양 미생물을 하자. 이거를 구분시켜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어, 아까 숙성과 발효 마-, 말씀드렸듯이 구분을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용에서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굉장히 그 뭐랄까요, 발전이랄까요, 장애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뭐 현재 농업에서는 그런 생각을 안 합니다. 뭐 지금 우리나라 농업에서 미생물 교육은 꼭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미생물 교육 뭐 민간에서 하는 뭐 도시농이라든가 어, 귀농교육, 전업농교육, 그 다음에 미생물 뭐만 따로 해가지고 이제 교육도 많이들 진행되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어, 증식과 배양이란 그런 구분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생물은 정말 좋다. 그래서 미생물 농법이 흔하지 않습니까? 그런 용어를 쓰고 미생물 농법을 한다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겁니다. 자, 미생물로 해서 뭐 병해충을 해결한다, 작물을 잘 키웠다, 뭐 여러 얘기 하는데요. 자, 오늘 얘기의 증식 미생물의 효과에 대해서는 최고다. 삼십 년 동안 해왔고 그 효과에 대해서는 수많은 얘기하는데요. 실제로 그러면 증식 미생물에서 제일 크게 효과적이다 하는 게 뭐냐, 미생물을 늘려서 미생물을 뭐 토양이라든가 작물에 증가시킨다 하는 얘기가 제일 첫 번째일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그게 효과 있느냐? 미생물을 토양에, 증식 미생물을 토양에 많이 뿌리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제 작물에 뿌려서 그런 미생물이 증가할까? 증가란 게 뭐냐면 뿌렸을 때는 분명히 증가합니다. 하지만은 지속적으로는 전혀 안 되는. 자, 미생물이 뭐습니까? 토양에 미생물이 많으면 토양이 좋아진다지 않습니까? 그러면 미생물이 토양이 많이 증가하느냐 이거거든요. 그게 뭐냐? 일주일 후에, 한 달 후에, 일 년 후에 계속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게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증식 미생물을 우리나라 구십구 퍼센트의 농업에 쓰는데 거기서 대표적으로 효, 효과를 얘기하는 게 미생물을 늘린다. 토양에, 작물에 늘린다. 그러니까 토양이 좋아진다. 작물의 미생물의, 어, 뭐랄까, 작물의, 어, 자생력 높아진다. 면역이 높아진다. 미생물이 많아지면 그렇게 발생하거든요. 근데 그게 미생물의 효과는 아니라고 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저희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종균 미생물들이, 예, 숫자를 많이 늘려서 쓰기 때문에. 제가 앞서 그런 얘기했습니다. 자연에 있는 미생물을 원원적 미생물이라 하자. 그걸 첫 번째로 쓴 건 원적 미생물. 그 다음에, 어, 계속 늘릴 때마다 늘어나는 게 뭔가 종균 일, 종균 이, 종균 삼. 미생물은 뭐냐? 삼십 분마다 분열되면서, 어, 계속 늘어나니까요. 자, 한 개가 어떻습니까? 삼십 분에 두 개가 되고 또 한 시간 후에 네 개가 되고 네 개 후에 한 시간 반 후에 여덟 개가 되고 두 시간 후에 어떻습니까? 열여섯 개가 되고. 그러니까, 어, 육 개월, 일 년 아니면 일주일 계속, 어, 우리가 증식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중, 그 증식 미생물은 종균 천, 종균 만, 종균 일억, 종균 천억 그런 식으로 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뭐 사용한다, 식물이라든가 어떤, 어, 종을 사용할 때 원원종이냐 원종을 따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생물은 안 따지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어, 미생물 사용해서 원원종이나 원종, 종교나 사용하지, 어, 뭐랄까, 구분하고 사, 사용하지 않듯이, 그리고 또 지금, 어, 농업 아니면 아니라 그 생활에서도 미생물 다섯 그룹 단계별로 사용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유형별로 사용한다는 말씀 드렸는데요. 자, 원원종을 그대로 사용하는 유형이 있고 이 그룹, 일 그룹이고 일 그룹의 이 유형, 원원종을 원종으로 만들어 쓰는 그룹이 있다. 사용하는 분들이 있고 사용하는 산업이 있다. 삼 그룹, 삼 유형이죠. 삼 유형은 원원종을 원종으로 만들어서 종균 일 아니면 종균 이, 종균 삼, 종균 오를 만들어 쓰는 농부님들이 있고 사업이 있다. 집단이 있다. 자, 사유형, 원원종을 원종으로 만들고 종균으로 만들고 종균 일, 종균 백, 종균 천 아니면 종균 오백, 종균 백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종균 백이나 종균 오백, 종균 천을 만들어서 계속 미생물을 늘려서 쓰는, 저희가 종균 백, 종균 오백을 종균 천을 만들고 종균 십만을 만들고 또다시 다른 방법으로 배양이죠? 해서 쓰는 사유형이 있습니다. 또 오유형은 뭐냐? 일 년이든 육 개월이든 아니면 일주일이든 원원종을 원종, 종균, 종균 일, 종균 이, 종균 삼, 종균 천, 종균 십만, 종균 천. 그러니까 일, 어, 육 개월, 일 년 그렇게 되면 종균 어떻게 되겠습니까? 종균 백억, 천억 그렇게 되겠죠. 이거를 사용하는 오형의 그룹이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증식 미생물은 뭐냐? 대개적으로 이제 일주일, 열흘, 한 달, 뭐 일 년 그거를 어떻습니까? 액상이라고 하면 물에다가 영양 배지만 넣고 계속 늘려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종균, 어, 백이 되고 종균 십억이 되고 종균 천억이 되고 종균 일조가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사용하는 게 지금의 증식 미생물 사용하는 구십구 퍼센트의 농업이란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미생물의 효과로서는 삼십 년 사용했거든요. 그러면 삼십 년 사용했다는 건 뭐겠습니까? 효과가 있다 없다 판가름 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농업 현장에 보십시오. 증식미생물이랑 구분 안 했지만 실제로 증식미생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종균 십만, 천만, 십억, 종균 백억, 종균 천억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토양이, 토양에 미생물이 증가했느냐, 아니면 작물에 이런 식물에 미생물이 증가했느냐, 안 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생물 효과는 바라는 거는 꿈이다. 얘기한 것과는 틀리다 하는 거. 이제는 삼십 년 썼으니까요. 안 됐다는 거는 뭐냐, 어, 효과 없다고 하는 정의를 내려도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증식 미생물의 효과는 뭐가 있냐? 이제 그거는 이제 오늘 또 길어지니까요. 다음 편에 미생, 증식 미생물도 사용하는 곳이 있거든요. 저도 사용합니다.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사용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디 어디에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음 편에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증식 미생물과 배양 미생물 나눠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구-, 농업의 구십구 퍼센트는 뭐냐? 증식 미생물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그 증식 미생물 사용하는 데서 토양이라든가 작물에 쓸 때 미생물이 증가할 것이다. 이게 제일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그 효-, 첫 번째 효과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효과는 삼십 년 넘게 사용했습니다. 긴 농가에서 거의 사십 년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뭐 한 삼십오 년 정도 되니까 초창기 시절부터 시작했으니까요. 근데 효과 없더라. 그러면 이제는 삼십 년 동안 사용했는데 효과 없다는 건 뭐냐? 아, 사용이 그런 얘기하는 것과 효과는 없다고 정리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저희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하지만은, 어, 증식 미생물을 사용하지 말자는 게 아니고요. 또 사용하는 사용 방법이 있고 사용처가 있고 효과가 있다. 그거는 이제 다음 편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